Priyon Bose 박사의 문헌에 의거해서 여드름의 원인은 무엇인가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여드름은 주로 청소년기에 발생하는 만성 피부 질환입니다만 어떤 경우에는 성인이 되어서까지 지속되기도 합니다. 전 세계 인구의 약 9%가 여드름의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여드름의 특징으로는 농포, 구진, 결절 및 흉터가 있는데 대부분 여드름은 얼굴에 발생하며 정신 건강과 전반적인 삶의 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므로 여드름의 신체적, 정신적 결과를 완화하기 위해서는 전체적인 개입이 중요합니다 이전 연구에서는 연령, 앉아서 생활하는 생활방식, 성별, 식이요법 등 여드름의 병태생리학과 관련될 수 있는 여러 요인을 확인했습니다 호르몬, 염증, 환경 및 유전적 요인도 여드름에 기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채식, 지중해식 식단, 프리바이오틱스, 식이성 프로바이오틱스, 고도불포화 지방산, 섬유질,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여드름 병변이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설탕 포화지방산 우유 함량이 높은 초가공식품은 여드름 병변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젊은 개인의 식습관은 여드름과는 상관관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드름의 발현에서 식이요법의 역할을 밝히기 위해서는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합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여드름의 발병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적절한 면역 기능을 위해서는 소량의 활성 산소종 ROS이 필수적이지만 과잉 생산은 피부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세포 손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비타민, 미네랄, 폴리페놀과 같은 식이 항산화제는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 연구에서는 식이 항산화 품질 지수와 젊은 여드름이 있는 여성의 삶의 질 사이의 관계를 평가했습니다. 18세에서 35세 사이의 여드름을 가진 총 165명의 젊은 여성이 연구에 포함되었습니다 모든 참가자는 500에서 5000 칼로리의 일일 식단을 준수했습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연구 참가자로부터 사회인구학적, 생활방식 및 여드름 데이터가 수집되었습니다 참가자들의 키, 교육 수준, 결혼 여부, 체중, 흡연, 음주 여부도 수집했습니다 낮은 강도부터 중간 강도, 높은 강도까지의 신체 활동 수준은 국제 신체 활동 설문지를 사용하여 결정되었습니다 식이 섭취량은 주중 2일과 주말 1일로 구성된 무작위 3일간의 유제품을 기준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선택한 날에는 음식 소비 내역이 기록되었습니다 칼로리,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제 및 기타 식이 영양소의 양이 계산되었습니다 식이 항산화 품질 지수의 척도는 식이 비타민 C, 비타민 E, 베타카로틴, 구리, 망간, 철, 아연, 셀레늄, 식이 항산화 능력, 피토스테롤, 리그난 및 폴리페놀을 평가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Superoxide dismutase, glutathione peroxidase, 카탈라제 등 항산화 효소의 성분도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에 근거한 연구 결과로는 참가자들의 평균 연령은 23.6세였으며 코호트의 약 88%는 미혼이었고 65%는 중간 수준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연구 집단의 50% 이상이 여드름으로 인해 25년 동안 어려움을 겪었으며 일부는 5년 이상 여드름을 경험했습니다. 코호트의 약 9%가 심각한 여드름을 앓고 있었습니다. SWLS 테스트에서 이들 참가자가 평균적으로 자신의 삶에 만족하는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여드름은 연구 참가자의 삶의 질에 중간 정도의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BDI 테스트로 측정했을 때 연구 집단의 약 33%가 우울증 징후를 보였습니다. 많은 연구 참가자들이 평균 BMI를 갖고 있고 가끔 술을 마시고 적당한 신체 활동을 하고 있었지만 상당수의 참가자는 낮은 수준의 신체 활동을 수행했으며 비만이고 담배를 피우고 일주일에 한 번 술을 마셨습니다. 특히 대부분의 참가자의 식이 항산화제는 권장 수준보다 낮았습니다. 식이요법은 장내 미생물군, 호르몬, 면역체계, 탄수화물 및 지질 대사를 통해 여드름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서양식 식단을 고수하는 선진국에 비해 개발도상국에서는 여드름 발병률이 더 낮았습니다. 식이 항산화 품질 지수가 높은 연구 참가자는 대부분이 비흡연자이고 BMI가 낮으며 적당한 신체 활동을 수행했기 때문에 더 건강한 생활 방식을 보였습니다. 항산화 품질 지수가 높을수록 여드름의 위험이 감소하고 삶의 질이 30에서 33% 향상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식단을 준수하면 여드름의 위험이 감소하여 연구 참가자의 우울증 위험이 향상되었습니다. 앞으로 항산화 품질지수 DAQI는 여드름 환자의 식단 품질 지표로 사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